수오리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수오리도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분명히 좋은 학생인 거는 맞아요. 왜냐면 일단 야전 S 딜러라는 거에서부터 일단 굉장한 이점을 먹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대체 학생들을 보시면은 세리카, 이즈미, 히나죠. 이 세리카, 이즈미, 히나인데 이 친구들이 보면은 야전이 일단 D예요. 세리카는 히나 C고요. 그 다음에 이즈미가 야전 D죠. 일단 D, C 딜러로 대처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야전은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데 D는 이십 퍼센트를 까지고 C는 십 퍼센트가 까지잖아요. 일단 남들에 보다 데미지를 이십 퍼센트 덜 넣으면서 가야 된다라는 거를 생각하면 돼요. 일단 수오리가 없다면은, 아니, 세리카라든가 이즈미, 히나 같은 거 넣어야 된다는 상황이면은 수오리를 빼고 거기서부터 일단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지금 수오리가 왜 대체를 할 수 있냐라는 얘기가 드는 거는 토템 딜러에 대한 그 역할이 아직 정립이 안 돼서 그러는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헤세드 익스트림도 그렇고 비나도 그렇고 다들 약간 이엑스 딜러 위주로 사용하잖아요, 다들 학생들을. 근데 칼텐 같은 경우는 짧은 시간에 빠르게 우겨넣어야 되기 때문에 지속 딜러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 지속 딜러의 역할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수오리란 말이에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노멀 스킬 데미지를 한번 보세요. 노멀 스킬 데미지 육십사에서 깡 치면은 다섯 줄이 사라지죠. 일단 데미지 자체가 굉장히 셉니다. 이게 지금 세팅이 잘 돼 있는 이제 수오리인데 보면은 틱 데미지도 한 틱 들어갈 때마다 한 팔만씩 사라지죠. 그래서 세리카, 이즈미, 히나 같은 캐릭들이 일단 따라올 수 없는 수치예요. 틱당 팔만에서 구만씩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일단 굉장히 따라하기 힘들고, 그리고 저 말도 맞는데 세리카나 이즈미나 이엑스를 돌려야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토템이라고 하기도 뭐해요. 근데 수오리는 진짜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요. 코스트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적당히 키워도 저기 있는 셋보다 세요. 약간 좀 거짓 보태서 이오리 기본 강화 서브 사사사만 찍어도요, 저 밑에 있는 친구들 칠칠칠 찍는 것보다 세요. 그렇기 때문에 몸만 있어서 사성만 찍고 스킬 작업만 적당히 해놔도 저기 있는 친구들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점수 자체를 높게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오리의 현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수오리가 별로다, 뭐 막 다른 캐릭을 대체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얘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수오리도 결국은 야전 S 딜러이기 때문에 절대 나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오파츠 자체도 렌즈랑 철광석을 먹기 때문에 어, 부담스럽지 않아요. 철광석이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철광석.
근데 이제 이오리라든가 카린이라든가 이즈나라든가 이제 웬만한 분들은 다들 키웠을 수준이어서 남은 철광석 그냥 다 때려 부으면 되고요. 렌즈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아리스를 막 빡빡하게 키운 사람이 아니면은 웬만하면 남아요. 서브랑 해서 노트만 드는 학생이니까 비디를 히나한테 털고 노트를 이오리한테 털면은 딱 깔끔하게 이제 게헨나 비디 노트를 좀 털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수오리든 수이나든 둘 다 내려치기 당하면서 성능이 구리다 라는 얘기 들을 만한 친구는 아니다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둘 다 일단 야전 S 딜러이고, 그리고 다른 학생이랑 비교했을 때 약간 딜 넣는 타임이 텀이 길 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른 애들 대처하는 것보다 이 친구들 쓰는 게 싸게 먹힌다 라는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